안녕하세요. 미세스 에일린입니다. 네, 오랜만입니다. <laughs> 어떤 분께서 댓글로 조공이 하는 일에 대한 영상을 만들어 달라고 하셔서 이렇게 급히 <laughs> 찍게 됐습니다. 참고로 어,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건 저희의 생각이지 뭐 조공이란 이러하다, 조공이 하는 일이란 이런 거다 라고 그렇게 정의를 내리는 건 아닙니다. 저희가 생각하는 조공이 하는 일이란 기공과 준기공이 타일을 한자리에서 붙일 수 있게끔 옆에서 돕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실제 저희 현장에서 일하시는 조공분들은 이걸 베이스로 일을 하시고 계세요. 예를 들어서 기공이 혼자 욕실에서 타일을 붙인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만약에 혼자 한다면 본드 말고 타일 옮기고 자르고 그라인딩하고 뭐 이런 일들을 계속 혼자 왔다 갔다 하면서 해야 되겠죠. 그럼 일의 효율이나 능률이 나올까요? 그래서 조공분들이 필요한 겁니다. 기공이 욕실 안에서 타일 붙이는 거에만 집중해서 품질을 낼 수 있도록 그 외의 것들을 조공분들이 도와주시는 거예요. 그럼 일의 효율과 능률이 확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조공의 조자가 저는 이 도울조가 아닐까 합리적 추측을 해봅니다. 네, 찾아보진 않았어요. 어쨌든 지금부터는 어, 제임스가 생각하는 조공분들이 이것만큼은 꼭 제대로 할 줄 아셨으면 좋겠다 싶은 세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접착제 질기 일정하게 하기. 이 질기에 따라서 시공 후에 단차 차이가 날 수가 있고, 그럼 시공 품질에 영향이 끼쳐지는 거기 때문에 제임스는 꼭 이 접착제의 질기를 일정하게 잘 내시기를 요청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 타일 커팅에 있어서 눈치가 백단이셨으면 해요. 버릴 부분이 어디고 쓸 부분이 어딘지, 커팅된 부분이 어느 위치로 가게끔 잘라야 깔끔하게 시공이 되는지 뭐 이런 등등의 것들을 눈치가 좀 빠릿하게 잘 보시는 분들은 타일도 진짜 금방 붙이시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눈썰미도 곧 실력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자세하게 어, 집중을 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세 번째, 주변 정리. 할 일이 없는 것 같고 눈치가 보일 때는 주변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 그것도 기공이 일을 잘 할 수 있게끔 서포트 해주는 일의 한 가지이기 때문인데요. 주변 정리가 안 돼 있으면 공구 하나 찾는 것도 시간이 걸리고, 그렇게 되면 결국 기공의 손이 노는 사태가 벌어지는데요. 현장이 바쁘게 돌아가는 만큼 기공의 손이 최대한 놀지 않게끔 바로바로 진행, 일을 진행할 수 있도록 주변 정리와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제임스는 이 세 가지만큼은 몸에 벨 정도로 잘 하시기를 바래요. 네. 요거 세 가지만 잘 하셔도 어, 되게 일에 있어서는 뭐 딱히 그죠?
이렇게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 세 가지 외에도 갖춰야 할 것들이 있기는 있어요. 하지만 다른 것들은 대부분이 마인드나 자세, 뭐 태도에 관한 것들이기 때문에 어, 그런 내용은 저희가 다른 영상에도 올려놨으니까 그걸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기공이 필요로 하는 걸 잘 보고 제대로 도울 줄 알게 된다는 건 나도 기공으로서 일할 수 있는 자질을 갖춰가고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그렇게 일을 할 수 있다는 건 내가 누군가에게 그렇게 일을 하도록 지시하는 것도 가능해진다는 거겠죠. 그러니까 우선은 내가 아직 척하면 척이 좀 안 된다 그러신다면 기술자가 일하는 흐름에 최대한 초집중을 해서 한번 보세요. 그러니까 뭐, 어, 시간이 없다, 뭐 그래도 어떻게 해서든 이 기술자가 어떻게 어떻게 하는지 이렇게 곁눈질로라도 어, 최대한 보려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다 보면, 어, 내가 할 일이 보이고 그 할 일을 하다 보면 그 할 일에 익숙해지고 익숙해지다 보면 나만의 노하우나 방식이 생기게 마련이겠죠. 네, 그러다 보면 당연히 자연스럽게 발전을 하게 될 거고 어느새 기공의 수준이 되어 있으실 겁니다. 물론 빠르게 그 길을 가고 싶다는 것도 잘 알아요. 근데 기술이라는 게 막 급하게 빨리 갖고 싶다고 해서 쉽게 거머쥘 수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 분명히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어떤 단계 단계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한 단 한 단, 이 단계 단계마다 최선을 다해서 건너뛰려고 하지 말고, 건너뛰면 언젠가는 이 건너뛴 단계 때문에 다시 또 내려앉는 그런 일이 벌어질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 한 단 한 단마다 최선을 다해서 내 걸로 만든다라고 생각을 하시다 보면 어느새 기반이 탄탄한 기술자가 돼 있으실 겁니다. 제 이야기가 도움이 됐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너무, 너무 짧고 간단하고 별거 없죠? <laughs> 네. 어, 근데 저는 정말 너무 감사드려요. 제가 요즘에 개인적인 일로 진짜 멘탈이 바스라진 느낌이었는데, 어, 그래서 영상 만들 엄두도 안 나고 제 금 같은 시간을 그냥 막 버리고만 지냈었거든요. 네, 이렇게 이런 내용을 올려달라고 구독자분께서 요청을 해주셔서 그 덕분에 제가 또 무기력에서 깨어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또 이렇게 궁금하신 점, 어, 이야기로 풀어줬으면 하는 게 있으시다면 언제든 댓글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어, 최대한 성심성의껏 제가 아는 내에서, 제임스가 아는 내에서 저희의 경험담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편안한 하루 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